나는 대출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. 그런데 빚이 1억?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은행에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
고객님, 대출금이 연체되었습니다. 빠른 시일 내에 상환해주세요.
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. 저는 대출을 받은 적이 없었으니까요. 혹시 착오가 있는 거 아닌가요? 저는 대출 신청한 적이 없습니다. 하지만 상담원의 대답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.
고객님 명의로 1억 2천만 원이 대출되었습니다. 승인 당시 본인 확인도 정상적으로 진행됐습니다.
전화를 끊고 은행 앱을 확인하니 정말 제 명의로 대출이 실행되어 있었습니다. 저는 곧바로 은행을 찾아갔습니다. 그리고 확인된 사실은 더욱 황당했습니다. 대출 신청할 때 제 신분증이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저는 신분증을 분실한 적이 없었습니다. 그때 은행 직원이 물었습니다.
혹시 최근에 신분증을 맡기거나 촬영한 적이 있나요?
그제야 기억이 떠올랐습니다. 한 달 전 휴대폰 매장에서 새 폰을 개통하려고 신분증을 맡겼던 일. 그 직원이 제 신분증을 몰래 촬영했고 그 사진을 이용해 은행 계좌를 만들고 대출까지 받은 것이었습니다. 더 어이없는 건 은행의 보안 시스템이었습니다. 신분증 실물을 직접 확인하지 않고 단순히 사진만으로 대출 승인한 것이었습니다. 심지어 은행에서 걸려온 본인 확인 전화도 범인이 받았고 신분증을 보며 제 목소리를 흉내내서 응답했던 것이죠. 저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다행히 범인은 잡혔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. 충격적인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영상을 클릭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